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자, 오늘은 3단원의 이제 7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뭐 배웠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누리소통망과 관련된 글을 읽고 질문을 통해 내용을 이해한 다음에 누리소통망에 대한 나의 주장과 근거를 만들어 봤어요. 예, 거기까지 배웠는데요. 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누리소통망의 올바른 사용에 대한 주장을 만들고요. 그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정할 겁니다. 정해진 근거에 따라서 지난 시간에 사실 여기까지는 했거든요. 정해진 근거에 따라서 그 근거를 뒷받침하는 자료를 수집하고 어떻게 하면 이 자료를 수집할 수 있는지를 오늘 배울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직접 논설문을 쓸 텐데, 논설문을 쓸 때는 우리 1학기 때 배웠던 논설문 쓰기의 주의점이 있어요. 그 주의점을 점검하고 논설문 쓰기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1학기 때 배웠던 거 기억나시고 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도 기억하실 텐데요. 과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게 될지 선생님 굉장히 신경이 쓰입니다. 진지하게 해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세웠던 누리소통망에 대한 주장과 그 근거를 활용을 할 거예요. 새로 만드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주장과 근거를 만들었으니까 그 주장과 근거를 가지고 오늘 활동을 이어갈 텐데요. 오늘의 주장은 누리소통망을 올바르게 사용하자입니다. 자, 누리소통망을 올바르게 사용하자에 대한 근거를 네 가지를 만들 텐데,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세웠던 근거를 활용하시고 선생님은 선생님의 근거로 오늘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근거는 잘못된 정보가 쉽게 퍼질 수 있다입니다. 자, 이 잘못된 정보가 쉽게 퍼질 수 있다는 근거를 뒷받침하는 자료는 어떻게 수집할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근거인 잘못된 정보가 쉽게 퍼질 수 있다에 대한 자료는, 근거에 대한 자료는 뭐가 필요할까요? 이런 게 제시되면 좋지 않을까요? 예, 누리소통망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례를 인터넷 기사 같은 것으로 소개를 하는 거죠. 그러면 누리소통망에 잘못된 정보가 쉽게 퍼질 수 있다는 근거를 이 자료로 뒷받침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능할 것 같아요.
예, 두 번째 근거는 개인정보가 유출되기 쉽다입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되기 쉽다는 어떤 자료를 통해서 뒷받침하면 좋을까요? 예, 개인정보에 대한 것은 이미 1번에 나와 있고요. 선생님이 좀 순서를 바꿨는데, 예, 누리소통망으로 잘못된 정보가 퍼진 사례를 뉴스 동영상으로 또는 개인정보가 유출된 사례를 뉴스 동영상으로 제시를 해도 되겠죠. 사실 두 개가 다 비슷할 수도 있는데 자료의 쓰임새가 다르다, 자료의 종류가 다르다는 거 눈에 띄시나요? 인터넷 기사, 뉴스 동영상. 다양한 자료를 사용하는 것이 우리가 논설문을 쓸 때는 좀 도움이 됩니다. 예, 세 번째 주장에 대한 근거로 중독되어 시간을 낭비할 수 있다는 근거가 제시를 했어요. 그렇다면 이 중독에 관련된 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로는 무엇이 좋을까요? 예, 여러 가지 자료가 있을 수 있는데 선생님은 요걸 한번 사용해 봤어요. 예, 친구들의 소통망 이용 시간을, 누리소통망 이용 시간을 설문조사를 해보는 거죠. 그러면 아마 꽤 많은 시간을 쓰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중독돼서 시간을 낭비하게 된다는 것을 좀 자료로 뒷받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근거로는 험담이나 욕설 등을 사용하기 쉽다라고 지금 제시를 했어요, 선생님이. 실제로 많은 험담과 욕설이 인터넷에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많이 돼서 심지어 요즘에는 연예 기사라든지 스포츠 기사에서는 아예 댓글을 달지 않게 할 만큼 정말 욕설과 험담이 많은데요. 과연 이 근거는 무엇으로 뒷받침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생각한 그 자료는 이런 자료입니다. 나쁜 말 사용으로 인한 피해 경험을 친구들의 경험담으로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조금 더 실감나게, 아, 실제로 누리소통망에서 정말 이런 것들이 심각하구나 라는 걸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과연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한 자료, 우리 인터넷 기사도 찾아봤고요. 영상도 찾아봤고요. 또 설문도 해봤고요. 또 친구들의 경험담도 들어봤는데 이런 자료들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까? 예, 인터넷을 통해서 동영상 자료 검색이 가능하고요. 누리집을 통해서. 그다음 속담이나 이런 것들을 사전을 통해서도 책을 통해서도 가능하고 설문조사 직접 만나서 우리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마스크 쓰고 조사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다양한 자료를 논설문에서 사용하는 까닭은 다양한 자료를 제시를 하면 효과적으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자료, 단순한 자료를 전달하는 것보다는 여러 자료를 씀으로써 상대방에게 전달력에서 효과적인 작용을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로는 다양한 자료를 제시를 하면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계속 동영상을 보는 것보다는 동영상 보고 인터넷 보고 뭐 경험담도 듣고 설문 결과도 보는 것이 좀 더 관심을 끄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좀 논설문에서 근거를 뒷받침하는 자료들을 조금 더 다양하게 사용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수집한 자료로 실제로 논설문을 쓸 겁니다. 근데 우리 기억하실 겁니다. 1학기 때 논설문을 쓸 때 제목을 정하거나 서론, 본론, 결론을 쓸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었는데 친구들이 잊어버릴 것 같아서 선생님이 정리를 해봤어요. 제목을 쓸 때는 주장이 드러나는 제목을 붙이셔야 합니다. 이때 읽는 사람의 흥미를 불러일으키면 더 좋겠죠? 두 번째는 서론을 쓸 때인데요. 문제 상황이나 주장을 하게 된 동기, 그리고 자신의 간단한 주장을 쓰고요. 흥미를 끄는 질문으로 시작해도 좋아요. 그럼 읽는 사람이 지윤이가 왜 이런 글을 썼을까? 이런 질문을 왜 했을까라는 호기심으로 글을 읽기 시작하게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본론에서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 두세 가지를 제시하는데 물론 더 들을 수도 있는데요. 너무 많이 들면 읽는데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은 세 가지가 가장 적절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이고 사실적이고 다양한 자료를 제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결론 부분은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요. 본론을 한번 다 요약해주고 짧게 요약하셔야 돼요. 짧게 요약해주고 주장을 실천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긍정적인 모습. 뭐 예를 들면 누리소통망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어떤 점이 어떻게 사회가 변한다. 우리들의 관계가 어떻게 개선이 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논설문 쓸 때 주의해야 될 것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제 사용하는 그 논설문에서 특별하게 쓰는 문구들이 있거든요. 쓰지 말아야 될 것도 있고요. 논설문에서는 자신만의 생각이나 감정에 치우치는 주관적인 것, 뭐 싫다, 좋다, 나쁘다 이런 개념 조금 지양해 주시고, 의미가 분명하지 않은 모호한 표현, 많다, 적다 이런 표현들 주의해 주시고 정확하게 숫자, 구체적인 것으로 제시를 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반드시, 절대로, 결코와 같이 단정적인 표현은 상대방이 받아들일 때 거부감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 쓰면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사용했을 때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해요. 자, 그럼 우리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교과서 붙임 10쪽에 자료 수집 카드 꼭 사용하셔서 새로운 자료 수집해 보시고요. 교과서 붙임 11회에 있는 양식의 논설문을 쓰시고 오늘 활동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활동 여기까지 선생님하고 학습했는데 교과서 136쪽부터 137쪽까지 기록해 주시고, 선생님이 교과서는 등교 수업 때 검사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붙임 11에 논설문 쓴 것 게시판이나 학교 패들렛에 올려서 선생님이 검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7차시 수업을 마무리하게 됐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누리소통망의 올바른 사용에 대한 주장을 근거로 만들어 봤고요. 그 근거를 뒷받침하는 자료를 어떤 내용의 자료가 들어와야 되고 그 자료는 또 어떻게 수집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1학기 때 배웠던 논설문 쓸 때 주의사항들 선생님이 전달하고 그걸 통해서 논설문 쓰도록 안내를 했습니다. 자, 136쪽부터 137쪽까지 교과서 기록해 주시고 붙임 11쪽의 양식에 여러분들의 주장과 여러분들의 근거와 여러분들의 자료로 논설문을 써서 게시판이나 패들렛에 올려주시기, 올려주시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올려주시는 거 약속해 주세요. 잊지 마시고요. 자, 모두 안녕.